이 장면을 보던 중 자칭 방구석 flirting 장인 위너 강승윤이 썸은 여러 명과도 탈 수 있다고 말해 논란의 불을 지폈다. 한편 강승윤은 일단 키스를 했으면 다음 단계. 오늘부터 1일이다라면서도 키스보다도 손을 잡는 게 더 소중하고 큰 느낌이라고 말해 모두의 공감을 자아냈다. 한 익명의 계정에는 비꼬는 해시태그와 함께 파란 옷을 입은 커플이 거리에서 손을 꼭 잡고 있는 사진이 올라왔다. 샵 KANGSUNGYON 샵 WINNER. 사진에 따르면 문제의 남자 캐릭터는 위너의 메인 보컬이고 여자 캐릭터는 더블랙레이블과 전속 계약을 맺었다가 YG 스테이지로 이적한 전 고교 래퍼 문지효로 알려졌다. 강승윤의 Born to Love You 뮤직비디오 여주인공이기도 하다. 이 장의 사진은 온라인 포럼에서 빠르게 퍼졌습니다. 소속사 YG 엔터테인먼트, 응답이 없습니다.